고숙련 기술지도 프로그램 결과보고 발표를 맡게 된 이은혜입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우선 목차 보고 갈게요. 저희는 개요, 수업 작품, 실무작업 순으로 세 가지 순서로 발표를 진행하겠습니다. 우선 개요입니다. 저희 수업 목표는 웹툰 콘텐츠 직종의 피디, 작가, 디자이너 양성을 목표로 이제 수업이 진행이 되었고요. 실무 연계를 통한 개인별 역량 강화와 학생별 포트폴리오 구축을 위해서 수업이 진행되었습니다. 저희 이제까지 작업한 작품들이고요. 저희 수업은 시청각 자료와 실습을 병행하여 일 단계부터 오 단계까지로 진행이 되었고요. 일 단계는 웹툰 정보 전달이고 이 단계는 중급 인체 수업인데 바로 중급으로 넘어간 이유는 저희가 고숙련 프로그램이기 때문에 초급반은 이미 숙지했다고 이제 가정을 하고 중급으로 바로 넘어갔습니다. 세 번째는 저희 수업 프로그램 수업을 진행하고 그 다음 웹툰 연출 기법, 실무 제작 참여를 순서로 수업이 진행되었습니다. 다음은 수업 작품인데요. 저희 첫 번째 수업은 웹툰 콘텐츠 시장의 이해에 대해서 배웠습니다. 그 수업을 통해 웹툰 시장의 이해, 웹툰 제작의 이해, 웹툰 회사에 대한 이해도를 높일 수 있었고요. 이제 저희가 이제 수업을 강의를 드렸던 자료이고 이제 여기 위에서 보이듯이 웹툰 시장의 변화, 고용 형태의 변화, 이제 인식에 대한 변화에 대해서 배워서 웹툰 업계에 대한 이해도를 높일 수 있었습니다. 다음 수업은 디지털 크로키를 활용한 인체 중급 수업인데요. 이 수업을 통해서 선화 작업에 대한 이해도 향상, 인체 모듈화 활용을 위한 시간 단축, 인체 프로모션과 트레이싱의 이해에 대해서 배울 수 있었습니다. 이건 저희 작가님이 수업을 하시면서 실제로 먼저 시연을 해주신 이제 예시고요. 그걸 따라서 학생들도 작품을 다 그려보고 그것을 토대로 이제 개인적으로 작품을 진행했던 내용입니다. 다음은 효율적인 광원을 통한 명암 구현 수업인데요. 인물의 이 차 톤 채색과 시간 단축, 효율적인 빛과 어둠의 연출, 기법을 통한 채색 시간 단축에 대해서 배울 수 있었습니다. 이것은 작가님이 이제 수업 때 가져온, 가져온 자료인데요. 빛의 방향에 따라서 그림자에 달라지는 방향에 대해서 우선 수업을 듣고 그 수업을 통해로 제공받은 자료에 그림자를 깔아보고 이제 효과를 주면서 완성하는 과정까지의 애니메이션 한 장면을 그릴 수 있는 것까지의 작품 수업을 진행되었습니다. 이제 다음으로는 이제 기법에 대해서 배웠는데요. 저 글레이징 기법이라고 이제 먼저 회색으로 명암 덩어리를 잡고 색깔을 입혀주는 일종의 일러스트 기법에 대해서 배울 수 있었습니다. 다음으로는 이제 학생이 완성한 글레이징, 학생이 완성한 작품에 교수님이 색깔을 넣어주시면서 이제 어떤 식으로 그 작품을 완성을 해야 되는지 시연한 예시작입니다.
다음 수업은 디지털 페인팅 툴의 활용 기법인데요. 이 수업을 통해서 블렌딩 모드, 배경 제작, 필터 및 후보정, 완성 보정에 대해서 배울 수 있었습니다. 수업을 진행하면서 그렸던 배경 선화인데요. 이렇게 우선 학생들이 수업 시간에 선화를 그리, 제공받은 배경을 통해서 선화를 그리고 이제 그린 선화에 필터와 후보정을 통하여 배경을 완성하는 과정까지가 저희 수업의 내용이었습니다. 이제 수업을 진행, 다 같이 수업을 진행했던 자료들이고요. 이런 자료들을 통해서 웹툰 배경이 어떻게 활용되는지까지 배울 수 있었습니다. 다음은 웹툰 작화 연출인데요. 모듈 소스 기능을 활용한 화면 연출, blending mode, lighting room을 활용한 quality up 기법에 대해서 배울 수 있었습니다. 이건 저희가 수업을 진행하면서 실제로 제작을 해본 웹툰 표지들인데요. 우선 저희가 그린 그림에 일 차 명암, 이 차 명암까지 완료한 그림에 소스를 얹고 라이팅 룸을 이용해서 보정을 하는 방식으로 완성된 일러스트입니다. 동일한 방식으로 이 차 방, 이 차 톤까지 바른 건 똑같지만 이제 소스를 바르고 배경에 이제 효과를 넣어줌으로써 완성된 작품이고요. 이건 조금 다른데 이제 학생이 완성, 완성한 선화에 이제 에이아이 프로그램을 통한 자동 채색 기법을 통해서 완성한 건데요. 저희 학교에는 이제 자동 채색 프로그램을 깔 수가 없어서 교수님이 시연을 해주시고 거기에 부연 설명을 받는, 받는 방식으로 수업이 진행되었습니다. 다른 그림들도 학생, 학생의 그림을 이용해서 이제 웹툰 표지를 어떻게 완성할 건지를 따라서 이제 작품들이 완성이 되었고요. 다음으론 실무 작업 파트로 넘어가겠습니다. 저희 실무, 실무 작업 파트는 우선 공모전에 참여하게 되는데요. 고숙련, 고숙련 기술제도 프로그램을 활용하여 팀 혹은 개인으로 공모전에 참여하게 되었고 에이아이 공모전에 칠월, 칠월 이십팔일 날 실제로 제출이 완료되었습니다. 자, 이게 앞에 세 줄은 저희가 팀으로 활동했던 작품이고 뒤에 하나는 개인으로 참여했던 작품인데요. 이게 참여했던 작품의 내용은 이제 주인공이 강아지나 이제 애완동물을 잃게 되면서 그 많이 이제 힘들어하는 마음을 에이아이를 통해서 치료한다는 내용의 그런 작품인데요. 그래서 저희가 팀으로, 이 작품은 팀으로 활동하게 되면서 이제 굉장히 짧은 기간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이제 그래도 퀄리티 있고 괜찮은 작품을 낼 수 있어서 굉장히 뿌듯한 기회가 되었고요. 뒤에 있는 한 작품은 개인이서 낸 작품인데 고숙련 프로그램을 통해서 작품 하나를 그런 짧은 작품이라도 혼자 만들고 그거를 제출까지 해서 공모전에 낼 수 있다는 게 굉장히 뿌듯한 기회였다고 전달받았습니다.
다음은 중국 웹툰 번역 및 디자인 작업인데요. 저희가 올해, 올해, 올해 런칭 작품인 현지화 작업에 투입하게 되었거든요. 이번에 실습에 들어가면서 식자, 최종 디자인, 폰트 디자인에 저희가 참여를 할 수 있었습니다. 이건 저희가 참여하게 된 작품인데요. 이제 회사 측에서 말씀하지 말라고 해서 언제 어떻게 되는지 말씀드릴 수 없으나 올 하반기에 이제 런칭하기로 예정된 작품이고요. 이 작품의 이런 설정표를 보고 저희 한글화를 하는 작업을 통해서 실제 실무에도 투입이 돼서 이제 굉장히 이제 작품 런칭까지 관여하게 된 게 굉장히 뿌듯한 기회가 되었습니다. 다음은 이제 서브 작가 참여, 제작 참여인데요. 저희 이제 실습처를 다르게 간 다른 학생이 서브 작가로 이제 참여를 해서 십일월 런칭 작품의 제작 참여에 들어가게 되었고요. 배경, 배경, 작화 연출, 인체 선화 작업까지 이제 들어가게 되면서 실무에 되게 많은 관여에 대해서 배울 수 있었다고 들었습니다. 저희 학생이 실제로 참여한 작품이고요. 고숙련 수업반에서 배웠던 내용을 토대로 배경과 인물 선화 등에 많 투입이 되었다고 들었습니다. 이제 실제로 이렇게 작품에 참여를 하면서 굉장히 뿌듯한 기회가 되었다고 이것도 전달을 받았어요. 이상 발표를 맡은 이은혜였습니다. 감사합니다.